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입니다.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야 됩니다. 일단 평행사변형이라고 알려주신 건 잊지 않기로 하고, 자, E와 F 이런 것들은 각각의 중간에 있는 점을 뽑았대요. 그래서, 그래서 얘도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음을 한번 설명해 보고 있다 그랬어요. 이 가운데 이 초록색 사각형이 이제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어. 왜 그럴까? 응? 왜 저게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사람이 도대체 뭘 근거로 주장하는 걸까? 그걸 듣는 거야. <clears throat> 물론 나는 좀 다른 스타일로 얘기하지만 이분 얘기도 되게 듣기 괜찮아요. 이비랑 누구랑 평행하대. 왜냐면 이게 평행사변형이라 했기 때문에 얘네 평행한 거 맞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얘네 둘은 서로 평행한 게 맞다 이거야. 그리고 길이는 똑같이 일부러 잘랐다고 말했죠? 중점을 잡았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응? 그러니까 평행하면서 길이가 어때? 같았던 거지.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증거가 있잖아. 음. 그래서 디에프랑 비이가 서로 똑같은 것이죠. 네, 이렇게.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맞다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clears throat> 이번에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항상 이런 걸 주의 깊게 읽어줘야 돼요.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인데 음, 연장선을 그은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디씨를 이어서 쭉 길게 늘려트린 거야. 음. 그리고 여기를 이 등분 했어요. 이 등분 했습니다. 그럼 그 중간점인 M을 지나가는 선을 그려가지고 빨간 것과 만나는 것이 빨간 것과 만나는 것을 E라고 했대. 여기까지 설명 이해 갔어?
네.
이게 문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자, 조금 그림 크게 그리고. 그런데 얘는 왜 평행사변형이니? 이제 그런 질문을 좀 던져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왜 평행사변형일까? 음? 자, 에이비엠이랑 누가 엇각이죠? 에이비엠이랑 엇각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엠씨.
네, 여기랑 엇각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여기입니다. 엠씨이 각 E, M, E, C, M이라고 하던가 뭐 각 엠씨이라고 하던가 아니면 각 이씨비라고 하던가 다 같은 거야. 이거는 뭘 하고 싶은지 뭐 여기다 적어주면 되겠고요. 일단 비엠이랑 누가 같아? 씨엠이 똑같겠죠. 그죠? 비엠이랑 씨엠이 서로 똑같습니다. 음. 길이도 같아요. 그리고 얘가 원래 평행하니까 이쪽의 각도 서로 같지 않을까나? 이쪽에 있는 각이 서로 똑같지 않을까나? 그러니까 이게 무슨 합동? 에이에스? A 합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비와 이씨이가 같을 수밖에 없다. 왜? 합동이니까. 똑같은데 같아야죠. 그래서 A, B, E, C는 무슨 사변형? 평행사변형입니다. 라는 얘기가 가능해요.
알겠니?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색칠한 사각형이 왜 평행사변형이 되냐에 대한 물음에 대답을 해달라 그랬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인 거 인정하고 들어와라 그랬어. 즉 그렇다면 길이도 같고 평행 길이도 길이도 같고 서로 평행하고 평행하고 그런 거죠. 음. 자, 이때 에이이에이치와 에이이에이치와 씨지에프, 씨지에프에서 그랬어요. 저기 두 개를 보면 이게 당연히 이제 중점을 연결했다고 했기 때문에 이 길이, 이 길이 똑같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고 어, 네. 여기와 여기도 서로 똑같고 얘네들도 서로 똑같을 때 마주보는 건 같잖아, 평행사변형이. 그럼 이렇게 두 줄 근 애들끼리 서로 다 똑같은 거야. 까지는 이제 우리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야 되겠죠. 에이이는, 에이이는 에이비의 이분의 일이고 또 디씨의 이분의 일이기도 하지. 맞니? 에이이는 그렇고요. 이거 누구랑 같다고 말을 하려고 하는 거죠? 얘네 두 개가 있구나. 에이이는 씨지랑 어때? 똑같아야죠. 그러면 아, C, 씨지랑 똑같습니다. 에이에이치는 누구랑 똑같죠? 씨에프랑 결국 똑같게 되겠죠? 그럼 각 A는 누구랑 같아? C랑 똑같죠. 왜? 다 평행사변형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죠. 그래서 변 두 개 각 하나 무슨 합동? 에이에스, A 합동입니다. 를 말할 수 있고요. 비에프이, 비에프이 이거 무슨 합동? 똑같죠. 에스에이, S 합동이죠. 같은 방법으로, 즉 같은 원리로 그렇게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이에이치는 에프지랑 서로 똑같습니다. 음, 이렇게 네모를 채우려 그러면 다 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합동에 대한 것들을 잘 관찰한 다음에 이렇게 문제 풀어버릴 수 있고요. 그럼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은 뭐냐면 길이가 지금 같다고 얘기를 했어. 이쪽도 길이가 같다고 말을 했거든. 그러니까 이 조건인 거야, 알았니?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피큐알에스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말하라. 지금 피큐알에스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말하라. 이게 평행사변형이 왜 되는 걸까? 그렇게 물어본 거죠. 대각선이 두 개가 서로 어때요?
맞아요.
서로 똑같죠? 어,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죠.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니까. 요런 느낌. 그리고 역시나 계속해서 문제 똑같은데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하고 시작하는 거다.
네.
아까 문제에서도 이거 강조 안 했는데 너무 당연해서 얘기를 좀 빼놓고 그냥 시작을 했었어요. 음, 그러면 이에프지에이치는 어떤 사각형인가 물어봤습니다. 당연히 뭐처럼 보여?
확인하는
평행사변형인 것 같긴 해요. 음, 이 사람이 뭘 그린 거지? 아, 오케이. 자, 여기 중점 O를 지나는 대각선, 아니, 선을 아무거나 하나 그리고 중점 O를 지나는 선을 아무거나 하나 그렸대요. 그리고 나서 걔네들을 이어주니까 자동으로 평행사변형이 되었어 라고 말을 했네요. 아주 짧은 말 속에 다 집어넣어놨네요, 그걸. 왜 평행사변형일까? 자, 여기 있는 이 사람은 왜 평행사변형일까요? <clears throat> 자, 나는 한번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그림을 그렸을 때 이 빨간 삼각형이랑 이 빨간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합동인 이유 알겠니? 아, 저쪽을 하지 말고 이쪽을 할까요? 어, 내가 이쪽을 얘기하고 싶었는데 좀 말이 엇나간 거야. 이쪽이 서로 합동입니다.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이니까 두 변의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똑같죠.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가 서로 각이, 이쪽에 각이 서로 이렇게 엇갈려서 똑같지, 맞아? 그 다음 이거 평행하니까 이렇게 또 각을 이렇게 해놓으면 이쪽에 각이 서로 또 어때요?
네.
똑같죠. 그럼 나머지 각도 똑같아야 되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면 에이에스, A 합동 조건이 성립하는 지점이 생겼지.
네.
그래서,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는 또 어떻게 할 거냐면 <clears throat> 얘가 똑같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 이 삼각형이랑 이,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라는 것을 말할 계획이야. 여기가 서로 엇갈렸으니까 똑같고 여기도 서로 엇갈린 엇각이니까 똑같아요. 아, 이쪽이. 그럼 나머지 각도 똑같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또 저기 뭐냐 그 평행 사변형이니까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게 된 거잖아.
네.
그럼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아닐까? 여기서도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아닐까? 내 말 이해 갔니? 자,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을 두 번 썼어요. 그랬더니 이쪽이 같다는 것도 결론이 난 거야. 그러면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각형? 평행사변형. 아하, 너 평행사변형이었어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좀 힘들었나? 음, 다음에 이거 떠올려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쉬운 문제는 아니야, 근데. 뭐 아주 어려운 문제도 아니지만 뭐 쉬운 문제도 아니에요. 자, 이 사람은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 혹시 뭐 얼마나 얘기를 많이 해야 될지 모르니까 좀 복사해 놓고 쓸게. 피큐알에스가 무슨 삼각형이니요? 이게 무슨 삼각형이냐? 음... 일단은 또 한번 다시 강조할게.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는 무엇이다?
평행사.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것을 알고 갑시다. 뭐 그렇게 되면 음, 이렇게 된 거랑 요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라는 증거가 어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찾아보고 싶었어요. <clears throat> 한번 해볼게. 음, 증거가 없을까? 일단 이쪽에 있는 각은 이쪽에 있는 각이랑 서로 엇각이에요. 이렇게 해놨지, 그지? 선을. 얘네 두 개가 지금 평행이잖아. 이런 식으로. 이해 갔나? 그러니까 이제 엇갈려 있는 게 맞지? 그래서 각이 이렇게 똑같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엔 아무리 쳐다봐도 두 사람이 합동이라는 증거를 찾는 게 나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마음을 좀 바꿨습니다. 이만큼으로 삼각형을 옮길게요. 음. 이렇게 되면 여기 길이 똑같은 건 보이지?
네.
여기 길이 똑같은 거 보이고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각이 서로 같겠죠? 이러면 이거는 에스에이에스 합동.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요거는 실패하였지만 다시 한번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자, 뭔가 발견하는데 성공한 것 같아요. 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여기 각이 동그라미면 이쪽도 동그라미겠죠?
네.
합동이니까 여기가 X면 이쪽도 X라고 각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번에는 여기 삼각형도 마찬가지 이유로 해서 서로 뭐다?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응? 음. 물론 여기가 세모라고 치면 여기도 세모, 여기가 이제 텅 빈 동그라미면 이쪽도 텅 빈 동그라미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세모, 여기는 세모, 이쪽은 텅 빈 동그라미, 이쪽도 텅 빈 동그라미. 자, 그렇게 되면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거, 아, 참 미안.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쪽 바깥에 올 수 있잖아. 삼각형의 기본 성질에 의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분홍색 그 동그라미 친 거 있죠? 분홍색 동그라미는 검은 세모랑, 아니, 검은 동그라미랑 검은 세모랑 더해서 백팔십 되는 사람. 그 사람이 요거거든? 근데 이쪽도 그런 사람 아니야? 여기 있는 사람도? 그러다 보니까 마주보는 각이 서로 어때?
같아요.
똑같고요. 요거 오엑스 더한 거 <clears throat> 계산한 게 이쪽 바깥쪽 각이고, 이쪽 안쪽에 있는 각은 오엑스랑 합쳐져서 백팔십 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은 얘랑 똑같을 거고, 이쪽도 오엑스가 있으니까 여기도 이쪽이랑 똑같은 각이 나오지 않을까요? 마주보는 게 서로 어때?
같아요.
그 마주보는 두 각이 서로 똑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의 속성에 잘 맞지? 음, 그래서 평행사변형입니다. 이유를 그렇게 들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 교과서에 있는 이유들을 대야 돼.